I love 도전. <laughs> 제가 너무 웃겨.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돌아온 베베캠입니다.
네?
베베캠.
베베캠?
내 캠이라는 거지.
아, 근데 진영 씨가 머리가 바뀌었잖아요. 또 컴백을 하면서, 그죠? 이게 참 좀 모르죠.
그죠? 무슨 색이죠? 보면 지금 보이잖아요. 이게 바로 연보라색이에요.
아, 약간 벚꽃 같은 색.
연보라색인데 제가 그죠? 네? 지훈이 형도 이번에 다시 염색을 한 것 같은데?
네?
지훈이 형도 염색했죠?
제가 원래는 이 빨간색으로 염색을 했었는데 색이 다 빠져가지고 이게 지금 무슨 지금 약간 뭐 나뭇잎 색깔이잖아요.
색이 변했어요. 맞아. 아, 그치.
그래서 저는 이제 진영 씨는 벚꽃 같은 색깔
벚꽃이. 예.
파이팅 하자.
네. 벚꽃 같은 색깔이고.
나는 나뭇잎. 벚꽃이 있으면 뭐가 있어야 돼? 나무가 있어야 되고 나뭇잎이 있어야 되잖아.
그치.
아, 잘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다.
네.
<laughs> 네.
우선, 네. 저희가 이렇게 염색도 하고, 네.
야, 네.
저희 정규 앨범에 있는 수록곡들이,
아이. <laughs> 아이, 대답한 거예요.
대답.
아이, 예.
네, 저희 이번에 정규 앨범에 있는 수록곡들이, 수록곡들 녹음하면서 되게 울컥하고 워너블 생각 많이 나고
아이. 아이.
그런 것 같아요. 역시나 워너블 저희와 또 좋은 추억, 좋은 시간 같이 많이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워너블, 사랑해요.
안녕.
안녕하세요. 네, 이건 베베캠입니다.
안녕하세요.
근데 이제
베베캠에 처음 출연하는 것 같은데
아닌데요? 아닙니다.
이번에 봄바람으로 컴백했는데 많이 좋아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끝이에요?
네.
저 같으면 워너블한테 하고 싶은 말이 많아가지고 하루 이틀 꼬박 쓸 것 같아요. 더 하세요.
이렇게 작은 <laughs> 입으로 참 워너블이 항상 저희 새벽마다 오시고 팬싸마다 오시고 이렇게 되게 자주 찾아주시는 분들께 너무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고, 그런 공방에 추첨이 되지 않으신 분들께서도 저희를 항상 잊지 말고 항상 사랑해주시는 마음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바쁘신데도 이렇게 와서 응원해 주시느라 아마 힘드실 텐데, 장난치지 마세요. 지금 진지하게 얘기하고 있으니까. 네, 힘드실 텐데 항상 와주셔서 이렇게 저희한테 힘찬 응원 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그냥 항상 고마워요. 제가 항상 공카에 쓰잖아요. 맨날 막 제가 막 소감에도 막 말 안 하고 팔이 아픈데 지금 소감
<laughs> 아니 진영이 형 들면서 너무 귀엽네요. 베베캠인데 내가 들어? 휘휘캠 바뀌었어요. 네, 하시던 말씀 계속 하세요.
피피캠은 뭐야?
대휘.
베베 따라하는 거야 뭐. 제가 저번에 저희가 대상을 탔을 때가 있었잖아요.
오, 짱이었어.
진짜 이때만큼은 내가 진짜 워너블들한테 내 마음을 전해야겠다 해서 우진이 형한테 상 받고, 제가 원래 맨 끝이었어요. 근데 가운데 와가지고 딱 워너블한테 딱 했거든요. 근데 전 약간 일부러 뭔가 형들이 다 뭔가 슬프고 막 워너블도 슬퍼할까봐 제가 일부러 약간 좀 밝게 한 거였는데,
별로 안 슬펐는데요?
맞아, 스키 영상 제가 이번 겨울에 스키장 갈 거거든요.
저랑 같이 가기로 했어요.
그건 아니고요.
<laughs> 아, 같이 가주면 안 돼요?
스키장 갈 건데
저랑? 다음에?
전 이미 좀 선약이 많이 잡혀있어가지고.
그 다음에, 내년에.
네, 가드릴게요.
내년에.
네, 가드리.
내년에.
네.
약속해야 돼. 이거 워너블이 약속한 거예요. 이거 진짜예요, 여러분.
약속해요.
이거 꼭 내보내야 돼. 그럼 오늘 봄바람 무대도 많이 찾아봐 주시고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베베캠 안녕. 다음 to be continued.
안녕.
오케이 워너원을 시청하고 계신 워너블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룽입니다. 저희 워너원이 또 공방에 와주시는 팬분들에게 어떻게 좀 감사 인사를 전할까, 어떻게 전할까 하다가 이 귤을 준비를 했습니다. 워너블 여러분, 귤 많이 드시고 또 겨울엔 귤이 제철이잖아요. 하지만 손이 노래질 때까지 드시지 마세요. 손에서 귤 베기면은 색깔 빠지기 힘드니까요.
그리시는데.
이게 뭘까요? 잘 그리지 않았냐?
오.
그거는 저 한 3살 때 그 정도는 그렸어요.
이거는 바로 박우진입니다.
신기하다.
우지가 됐죠?
저는 그것만 있으면 나야, 그냥. <laughs> 이것만 있으면 다 나야.
또 진영이를 그려볼게요. 아니 자꾸 워너블이 나 그림 못 그린다고 많이 놀리시던데 제가 작정하고 그리면은 못 믿으시겠지만 제가 초등학교 때 그 그림 사생대회에서 특상을 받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 본때를 보여드려. 그걸 또.
자주.
닮았지? 야, 솔직히 진영이 닮았지 좀.
에이.
대영 봐봐.
뭘 뭔 줄 알아.
닮았는데? 닮지 않았음?
안 해놨어요.
응?
안 해놨다고.
뽀뽀 여기다가. 자, 여러분, 진영이 뽀뽀한 귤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진이가 뽀뽀한 귤. 여러분, 우진이가 뽀뽀한 귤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형이 거기다 그렸어. 진영이.
형 귤은 화가 나 있네요.
어? 어. 아니 아까 앉아있다가 열받아가지고.
왜 열받았어?
아, 그냥 열이 받더라고. 아까.
이건 뭔데요? 이거는 완전 하트인데.
근데 갑자기 막 사랑받고 싶더라고.
아니, 제가 재환이를 그렸습니다. 이게 보시면은 세모 입, 그리고 살짝 처진 눈, 그리고 재환이 뾰족귀.
어디 뾰족히 그려줘야지. 그게 내 트레이드 마크지.
여러분, 제가 귤
진영이.
대진이 형 누가 더 너랑 닮았어? 불러줘. 솔직히, 솔직히.
야, 솔직히 이게 더 비싼 것 같기도 해, 이거.
이게 닮았다고? 이거 진짜 닮았는데, 진영이랑.
이거예요.
제가 그림은 좀 못 그리는데 생각보다 뭐 나쁘진 않거든요. 나 좀 잘 그리는 것 같아. 제 손이 닿는 대로 가는 겁니다. 내가 가는 길, 오직 그곳이 길이다. 어떤 그림을 그리게 되었냐. 내가 그린 그림은 내가 그린 그림이고, 네가 그린 그림은 내가 그린 그림이다. 뭔가 좀 참신한 아이디어가 필요한데 어떻게 할까요, 지성이 형?
응?
먹을까요? 안 되죠. 형, 저희가 까서 먹어야 돼요. 귤 까기 강의. 약간 귤도 예쁘게 까고 싶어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죠. 손톱이 없다. 그러면 여기 까기가 힘들어요. 그러면 이렇게 누르면 귤이 이렇게 막, 아니, 이렇게 터집니다. 터져요. 이렇게 터지면 안 되고, 이 귤을 진짜 예쁘게 까고 싶으시다 하면은 이제 여기 뒷부분 있잖아요. 이 뒤를 살짝 눌러줍니다. 통 눌러주면은 여기가 이렇게 들어가게 돼 있어요. 그대로 쭉 당겨서 여기 오른쪽으로 한 바퀴 돌려줍니다. 이 방금 돌려준 끝을 점점 따라가면서 귤을 오른손은 가만히 계시면 돼요. 그냥 잡아주기만 하고 왼손으로 이렇게 계속 돌려주시면 돼요. 왼손으로 계속 이렇게 돌려주시다 보면은 그 사과 껍질 있죠. 사과 껍질처럼 깎입니다. 이렇게.